어, 우리가 그 십이 장, 어쩌면 로마서 십이 장까지, 십이 장까지 주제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러므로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그렇죠. 우리가 로마서를 살펴보되 우리가 죄의 본능, 원죄를 이길 수가 없고 하나님의 율법에 온전히 순종할 수도 없는데, 그 방법을 성령 충만함으로 예배를 통해서 가능하다. 이렇게 바울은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예배를 잘 드렸다, 정말 마음을 다해 힘을 다해 예배 드렸다 하면은 이제 십이 장부터 여러분들이 진짜 이러한 삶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 절부터 뭐가 나타났냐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런데 벌써 여기서부터 걸리면 문제가 있어요. 너희는 이 세대, 이 문화, 어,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 하는데 본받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다면 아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마음을 다한 예배자라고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메가스터디 손주은 회장, 이분이 누구냐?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사람도 있겠지만 그야말로 사교육계의 신화 같은 존재다 이 말이죠. 우리나라 최초의 인터넷 인강을 어, 저렴하게 보급한 사람이기도 하고, 어쨌든 엄청난 어, 사교육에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한 말이 바로 뭐냐? 여러분, 우리나라가 공부로 성공하기 쉬운 나라지만 공부로 성공할 나-, 사람들은 이미 정해져 있다. 자기의 주장, 한 구십 퍼센트는 공부하는 머리는 타고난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 말이죠. 또 하나의 또 이 사람이 또 계속 요즘에 방송도 나오고 강연도 많이 하는데, 이제 공부로 성공하는 시대는 어쩌면 어, 끝나가고 있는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이제 인구 재앙이 오기 때문에, 제가 몇 번, 예, 얘기하기도 했지만 이미 인구 재-, 재앙이 어마어마, 어마어마합니다. 예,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뭐 느끼시는 분은 느끼겠지만 칠십 년대에 백만을 찍었어요, 출생수. 이십 년대는 지금 이십만입니다. 이십만 명대.
어마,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대학교 이제 줄이자, 정원을 줄이자, 오십칠만 명까지 줄이자 해도 얘네들이 대학 갈 때는 전부 다 미달이다 이 말. 누구나 인서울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사교육은 이제 다 망하게 돼 있다. 자기 주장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엠지 세대의 분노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맨날 어, 야 공부해라, 공부해라, 대학 가라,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면 네가 원하는 거 다 할 수도 있고 좋은 데 취직할 수도 있고, 아 공부에 재능 없는 에? 그런 사람들을 그 억지로 그 학원에 집어넣어 놔가지고 아, 공부해라, 공부해라, 공부하면 된다, 행복해질 거다, 이런 사기가 어딨냐 이 말. 이 세상에서 그런 사기가 어딨냐 이 말. 요즘에 엠지 세대가 얼마나 학원을 많이 다녔는데, 에? 얼마나 그, 그 앉아있으래서 앉아있었는데 <laughs> 어른이 돼보니까 예, 최저시급도 못 받고 있다 이 말이죠. 이런 사기가 어딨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기성세대들 보고, 보고 그들이 막 우리 보고 뭐 가르치려고 하고 하면 꼰대라 하잖아요. 이렇게 만든 것도 부모고 기성세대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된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랬는데, 아 시험 기간이네, 아, 하, 그 교회 안 가도 된다, 예배 안 드려도 된다, 아 빨리 학원 가라, 학원 얼마나 돈 썼는데. 그 사람들이 과연 예배자일까? 예배자일까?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다고 했는데 어, 본받고 있다 이 말이죠. 너무나 가슴 아프고 어, 정말 통탄함을 금할 수 없다고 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교회에 막 예배 열심히 드리고 뭐 할 때 뭐 다 들은 듣는 말이에요. 하, 교회가 떡을 주냐, 밥을 주냐. 여러분, 교회 떡 줍니다. 이번 주만 해도 두 번이나, 이 올해만, 이번 달만 해도 두 번이나 먹은 것 같은데 밥을 안 주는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교회 얼마나 밥 잘 주는데요. 예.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 이 말이죠. 자, 우리 보면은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면 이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오 절에서 팔 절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학원 안 보내고, 아, 그 돈 보통 교육비가 일억 정도 든다는데 평균 우리나라 사교육이 얼마나 등골이 휠 정도로 그 돈을 갖다가 차라리 그냥 그 세대한테 줬으면 그냥 한 사람당. 그게 아니라 제일 지혜로운 부모라면은 교회, 교회에서 놀고 헌신하고 수련회 보내고 봉사하게 했다면, 어? 하나님이 은사를 줬을 거다. 겹치지 않게 은사. 은사가 뭐냐? 이, 어, 영어로 기프트라고 하는데 이 은사 참 어떻게 보면요, 하나님은 이 그 교회에서 봉사하는 사람들, 일꾼들 보면은요 다 무료로 하잖아요. 어? 자원봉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최고의 악덕 기업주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악덕 기업주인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나님만큼 좋은 씨이오가 없어요. 하나님만큼 좋은 씨이오가 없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과연 월급 안 준다고 악덕 기업주냐 이 말이죠. 세상은 공동체를 위해서 어, 사장을 위해서 수고하고 봉사하면요 월급을 주겠지만 하나님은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기프트, 은사, 재능을 준다 이 말이죠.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은 굉장히 탁월하게 어, 이런 분, 그 은사를 받으신 분들 보면 다 조사해 보면 어렸을 때나 젊었을 때나 이렇게 어, 교회에 수고한 사람들이 돼요. 예가 없다 이 말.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우리 찬양했겠지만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의 은사를 부어주신다 이 말이죠. 이런 거에 대해서 저도 간증할 게 너무나 많지만 했다 하면 또 이불킥하고 또 하나님한테 혼날 것 같아서 제가 가르쳤던 학생 그 예화를 하나, 간증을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 전에 그 목포에 그, 어, 그 장례식이 있어가지고 참석을 했는데 어떤 집사님이 나한테 다가오시더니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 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저희 가족은 목사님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왜냐하면 목사님이 전도사 때 제 아들을 가르 지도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교회 이제 중등부 이렇게 어 이렇게 영상하고 컴퓨터 만지고 이런 거 시키셨는데 이 아이가 일찍 진로를 발견해가지고 이런 방송 일을 하고 있습니다. 칭찬받고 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주는 거죠. 평생에 써먹을 수 있는, 평생에 돈 벌 수 있는 그런 탁월한 재능을 어렸을 때부터 헌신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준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학원 보낼 게 아니라 이런 데 보냈으면 얼마나 좋았겠냐 이 말이죠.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정말 좋으신 하나님이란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좀 더 나아가면요, 어, 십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 그러니까 예배를 잘 드리면 우리가 변화를 받아서요, 이 삶의 자세가 달라지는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야 하나님이 성령의 은사를 주신다 이 말. 꼭 성령의 은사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정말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으면요, 그런 일꾼이 된다면 먹고 살 걱정을 어딘들 하겠습니까? 어디다 내놔도 잘 살 수 있죠. 이런 자세면 어, 그 뭐 각자 뭐 제 눈에 안경, 안경이지만, 제가 전도사 때 제가 설교한 영상을 갖다가 우연히 그, 어, 제 방에 방문한 어, 전도사님이 틀어가지고 <laughs> 듣, 듣더니 갑자기 다 끝난 후에 저한테 목사님의 설교는 한 목회 십육 년 정도 해야 나올 수 있는 비법이 뭐냐 저한테 갑자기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 목사님, 전도사님, 저는 큐티하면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밖에 없다. 어? 주야로 묵상하는 게 영성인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엄청나게 실망을 하더라고요. 뭔가 그 뭐 레시피가 있고, 에? 뭐 이렇게 뭐, 뭐 확실히 뭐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공식 없다 이 말이죠. 꾀를 부리고 요령 피우고 이런 거는 언젠가 뽀록 나게 돼 있다 이 말이죠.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 한 유명한 연주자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하루에 연습을 쉬면 내가 알고, 에? 이틀을 쉬면 평론가가 알고, 삼 일을 쉬면 관객 청중이 안다. 에? 그러니까 말이죠. 이런 자세를 아이들한테 심어줘야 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성령님이 그런 거를 예배를 통해 가르치신다 이 말이에요. 또 우리가 자녀들에게 힘써 가르쳐야 될 게 십이 절 있습니다. 시작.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그렇다 이 말이죠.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망이 있어야 인생을 좀 즐겁게 기대하며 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요즘에 꿈이 없는 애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소망이 있어야 우리 가운데 그런 즐거움이 나타날 수 있고, 환난이 있었을 때 인내할 수 있어야 돼요. 참을 수 있어야 돼요. 그걸 우리가 부모로서 본을 보일 수 있어야 돼요. 뭐 한두 번 보여주는 게 아니라 늘 환난 중에 인내하며 기도로 승리하는 모습들을 보여줘야 아이들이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는 그런 자세가 믿음의 유산으로 나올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정말 살아왔다면, 정말 이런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줬다면 자녀 걱정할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우리가 평안히 눈 감을 수 있지. 부지런하고 환난 중에서도 이렇게 이런 자세가 나올 수, 여기에 조금만 더 나간다면, 그래서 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야, 좀 더 나아가서 정말 이웃에게 베풀 줄도 알고 대접할 줄도 알고 이기적이지 않고 이렇게 이웃을 사랑하는 데까지 갈 수 있으면 이 아이는 사랑받죠. 존귀한 사람이죠. 어디 가서나 존경받을 수 있는, 부모 자들이 잘 키웠다고, 너무나 잘 키웠다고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죠. 요즘에 손흥민 선수의 그 인터뷰가 너무 화제입니다. 보면 어, 요즘에 사우디가 엄청나게 돈을 쓰는데 연봉 총액을 천육백억을 제시했다고 비비씨에서는 막 보더라. 천육백억을 제, 그러니까 재벌이 될 수 있는, 그렇게 손흥민을 갖다가 스카우트 하려고 하는데 손흥민 인터뷰 때 뭐라고 했냐? 대한민국의 주장은 그런 곳에 가지 않는다. 세계 최고의 리그 프리미어 리그에서 아직 제 할 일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손흥민을 키운 그 아버지가 재조명된, 야, 이러한 자세, 이렇게 성실하고 정말 이렇게 참으며 도대체 이거 어떻게 키웠냐. 손웅정 씨는 이제 독실한 기독교인이거든요. 근데 그 삶으로 계속 보여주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삶으로 한치도 흐트림 없이 그런 삶으로 보여주니까 손흥민은 아직까지 그렇게 존경받으며 아름다운 청년으로 순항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어 십팔 절, 십구 절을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여러분도 인생 살면서 제일 힘든 게, 일보다 더 힘든 게 관계죠, 관계. 그래서 인생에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다. 우리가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이제 일하는 곳, 직장이죠. 예. 일하는 곳에서 적이 있으면 안 돼. 원수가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인생의 절반이 불행해. 그리고 어, 나머지 인생의 절반은 어디서 많이 보냅니까? 집에서 잠자고 가족들하고 보내. 근데 가족이 <laughs> 원수가 되고 불편한 관계가 되면요, 또 인생의 절반, 이 두 가지 다면은 인생 그냥 자체가 우울하다고 볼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안하게 지낸다면 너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화목할 수 있는 비결을 가르쳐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요즘 시대에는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는데 몇 가지 해석이 있는데 어, 이 해석이 어, 아마 여러분들한테 와닿을 것입니다. 뭐냐면 보통 원수와 화목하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잠언에 보면 산성 문빗장 싸움이다. 성벽에서 가장 치열한 게 이 성벽 문을 뚫으면은 뭐 뚫리는 거고, 예. 어, 그러니까 뭐 처절하고 막 치열하거든요. 그 정도로 원수와 화목하기는 건 쉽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지만요. 그러나 절호의 기회가 올 때가 있어요. 원수와. 원수가 말이죠. 옛날에는 그 이런 뭐 번개탄이나 도시가스나 뭐 이런 게 없으니까 불을 꺼트리면요, 참으로 곤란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숯불을 갖다가 모르고 부주의해서 다 꺼트렸어. 그러면 뭐 이렇게 쇳덩어리를 머리에 지고 이들 가서 숯불을 빌리러 가야 된다 이 말. 숯불을 빌리러. 근데 이 원수가 잘못 살았는지 잘 안 빌려준다면, 아, 우리도 빌려줄 게 없다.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오죽했으면 철천지 원수인 나한테 왔어. 나한테. 여러분 어떻게 할 겁니까? 뭐 딥다 욕 한번 해주실 겁니까? <laughs> 어? <laughs> 잘 됐네 하면 뭐 어떻게 할 겁니까? 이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숯불을 그 사람에게 주면요, 그 사람과 그날로 화친하게 되는 겁니다. 철천지 원수였는데 그 순간에 그 원수의 주리고 목마른 것을 채워주면 이 사람이 사람인 이상 돌아가면요, 더 이상 괴롭히지 아니하고 더 이상 곤란하게 하지 않는 그런 사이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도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이 만고불변의 진리거든요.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란 말이 바로 그 말이라는 것입니다. 미운 놈하고 좀 잘 지내야 우리가 좀 편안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제가 이 얘기만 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이죠, 어, 그 교사 처음, 처음으로 이제 그 중등부 뭐 교사 이런 거 초창기 때 교육전도사 때 되게 어렸을 때죠. 되게 어렸을 때, 어, 뭐 교사들은 막 이삼십 년 한 뭐 베테랑들이고 다 나보다 나이가 많아요. 그런 한 이삼십 명 되는 교사들과 들 이끌고 제가 교사 회의를 하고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끝마칠 때쯤 되니까 한 교사가 손을 딱 들더니 목사님, 목사님의 설교에는 문제가 있다 하면서 막 조목조목 저에 대해서 모욕을 주더라고요. 목사님이 이거 뭐 이거 문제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서 문제고, 아니 이거를 공식 석상에서 이 사람들 다 모인 데서 나한테 개인적으로 찾아올 것이지 막 공식 석상에서 다 교사에 뭐 다 이거 조목조목 내 설교를 대해서 까더라고요. 제가 너무 경험이 없었고 그런 적이 처음인지라 뭐 지금도 생각해 보면 정말 황당한 고 기분 나쁜 순간이었죠. 제가 서둘러 회의를 마치고 너무나 상처받고 분노가 올라서 말이죠. 제가 일주일 동안 칼을 갈았습니다. 복수를 해야 되겠다. <laughs> 내가 그 설교로 복수를 해야 되겠다. 내 설교가 그래 문제 있냐? 그래 한번 두고 보자. 일주일 내내 하나님 정말 칼을 가 계속 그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다 어, 이 설교 때 보자 하면서 이제 드디어 어, 예, 그 예배 드리기 전에 이제 예배를 드리죠. 예배를 먼저 드리고 사역에 나가죠. 예배를 딱 드리는데 그날 설교가 뭔지 아셨습니까? 아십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처음에는 잘 뭐 반감이 들어. 내가 왜 원수를 사랑해야 되는데 하다가 그 설교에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성령님께서 주는 메시지는 원수를 사랑, 나의 본능은 복수인데 원수를 사랑하라. 야, 그래가지고요, 그런 일이 거의 없는데 설교 준비한 거 전부 다 바꿨습니다. 그 진짜 몇 분도 안 되는 사이에 싹 다 바꿔가지고 그날 중등부, 중등부 때 중등부 학생들을 다 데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선생님들이 얼마나 수고하시는 줄 아십니까? 우리 정말 인사 잘하고 격려하고 사랑해주고 그렇게 설교했어요. 그리고 나서 예배 끝나고 교사회에 딱 들어오는데 이미 게임 끝났어. <laughs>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 그 순간에 그야말로 그 교사는요, 다음에 도망가 버렸어. 이제 내가 아무리 붙잡고 밥 먹고 해자해도 오지도 않아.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더라고요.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결론을 다시 한번 얘기하면 바로 이 말씀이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결론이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너희가 진짜로 참 예배자가 되면 이와 같은 일들이 너희에게 일어날 것이다. 성령의 은사와 그리고 바른 자세와 그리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데 이르는 화평한 사람으로, 화목케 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다고 약속하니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예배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